하늘빛이 완연한 가을입니다. 산토요는 마드리드에서 북쪽으로 세 시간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마을입니다. 작은 마을에 웅장하고 장엄한 교회가 여행객을 맞습니다. 국기가 나부끼는 곳은 행정관청입니다. 하늘은 청명한데 어딘가 슬픈 분위기가 묻어납니다. 넓은 광장에 사람들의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계단을 올라가 교회 입구에 서니 작은 종이가 붙어 있습니다. 오늘 마을 주민의 장례식이 있음을 알리는 내용입니다. 육십오 세, 아직 젊은 나이인데 떠나는 시간은 그렇게 갑자기 오는 모양입니다. 광장 한켠의 벽화에도 어딘지 모를 슬픈 빛이 깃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서 먼 길 떠나는 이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산토요는 넓은 평원에 자리 잡고 있어 비둘기를 키우기 좋은 지역입니다. 열여덟 개에 이르는 비둘기집이 마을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대부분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아 폐허가 되었지만 그 나름대로 스페인의 전형적인 시골 풍경이 되었고 관광자원이 되었습니다. 광장을 떠나 또 다른 길로 들어섭니다. 벽돌과 돌, 나무로 지은 집들이 정겹게 다가옵니다. 모퉁이에 예쁜 벽화가 있어 잠시 차를 멈췄습니다. 나이든 목동이 양떼를 이끌고 아이들이 마냥 즐거워합니다. 마을은 로마 시대 이전부터 형성되어 있었지만은 본격적으로 인구가 증가한 것은 십 세기 초반입니다. 카스티야 왕국은 북쪽 레온 왕국의 세력 확장에 대비해서 인위적으로 제이주 정책을 폈습니다. 한참 번성할 때는 주민 숫자가 천 명이 넘기도 했지만 지금은 주민 숫자 이백여 명의 한적한 시골 마을로 변했습니다. 작은 마을에 예술적 소양이 느껴집니다. 때마침 길 가던 마을 주민이 이 마을의 명물인 비둘기 박물관을 보여주겠다며 앞장을 섭니다. 그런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은 문을 닫았습니다. 마을 주민에게 감사를 표하며 아쉬움을 달랩니다.
광장에서 보았던 교회의 뒤편은 요새와 다름없습니다. 외적이 침입하면 마을 사람들은 교회로 몸을 피했습니다. 예전에도 주민들의 삶은 우리네 못지않게 험난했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박하지만 환한 벽화를 보면 더욱 마음이 행복합니다. 밀과 콩, 포도를 수확하는 모습을 돌담벽을 따라 길게 그렸습니다. 종교적 신심과 수확의 즐거움이 느껴집니다. 마을 외곽에는 더 이상 주민들이 살지 않습니다. 한때는 나무문 하나에도 정성을 다해 집을 꾸미고 가꿨습니다. 지금은 무너진 성벽의 일부만 남았습니다. 북쪽 레온 왕국의 침입에 대비해서 일 킬로미터가 넘는 성벽으로 마을을 둘러쌌지만 지금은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문득 떠오르는 구절이 있습니다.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없네. 산토에서는 산천도 인걸도 모두 떠났습니다. 돌로 지은 저장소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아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한때는 무쇠처럼 단단하게 여겨졌던 돌담과 돌벽이 하나둘 무너져 내립니다. 새털처럼 가벼운 시간, 그러나 무거운 세월의 시간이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아이들이 그린 벽화만이 이곳에 아직 아이들이 자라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천진난만한 아이들이 뛰어노는 들판으로 길을 옮깁니다. 들판에는 아직 비둘기집이 여러 채 남아있습니다. 원형, 직사각형, 정사각형, 다양한 형태의 비둘기 집들입니다. 유럽에서 비둘기를 사육하기 시작한 것은 기원전 로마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비둘기는 전쟁 때는 메시지를 나르는 전령으로, 그리고 귀족들의 식탁에는 귀한 식재료가 되어 올랐습니다. 비둘기는 이 마을 농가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였습니다. 모두가 떠났지만 비둘기 집은 자연의 일부가 되었습니다.